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예종의 겸임 교수를 하고 있고요. 현재 닥터방스 바디케어 어, 무용수 재활을 담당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어, 저 또한 지금 무용과를 졸업을 하고요. 어, 이쪽으로 제가 관심이 있었고 저 또한 자기 부상으로 인해서 무용을 그만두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무용수들이 왜 계속 다치면서 이 무용 커리어가 중단돼야 되나 하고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제가 구십팔 년도에 이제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되면서 이게 무용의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스포츠의학 이제 박사 전공을 한 이후에 이제 무용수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자기 본인 부상 관리를 하고 재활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 가지 연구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필라테스 아니면 자이로토닉, 자이로키네시스 운동 기법을 통해서 무용수들의 이제 신체 관리, 그다음에 기능 향상, 그다음에 부상 예방 등을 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일단 무용수들은 가장 많이 다칠 때가요, 리허설 할 때, 그 다음에 과부하가 걸려 있을 때, 그 다음에 어, 아, 이번 한 번만 조금만 더 연습해보자 하다가 그때 부상이 많이 일어나고요. 어, 또한 부상이 일어나고 나서는 이렇게 과학적인 방법을 접근하기보다는 조금 마사지라든지 아니면 어, 뭐 침을 맞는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이제 부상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사지라는 게 나쁜 거는 아닙니다. 자기 근막을 좀 풀어주고 필요한 근육들을 어, 조금 이완시켜 주는데 굉장히 도움은 많이 되지만요. 일단 무용수들은 정작 키워줘야 되는 근육들이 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목 부상도 많고 무릎 부상도 많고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허리 부상이라든지 어깨 부상이 많이 있거든요. 자기가 부상을 당한 후에도 조금 기능적으로 올려주기 위해서는 일단은 근육을 강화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학생들에게 마사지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신체가 어디가 약하고 어느 부위가 어, 좀 잘못되어 있는지 좀 체크를 한 다음에 그런 약해진 그 근육들을 강화해주는 방법 등을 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센터를 보시다시피 일단은 기구들이 조금 많긴 하는데요. 저는 학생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관리라고 얘기를 해요. 수동적으로 관리를 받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어, 운동 패턴을 만들고 거기에 자기가 약해진 부위들을 강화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기구들을 통해서 스프링의 텐션이라든지 아니면 자이로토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르래 이런 저항, 힘의 무게의 저항을 통해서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안쪽 근육이라든지 아치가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랬을 경우에 이런 근육들을 어떻게 다시 올릴 수 있고 자기가 센터에 나가서 그 근육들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어, 터득하게 되면요, 부상 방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무용수들이 이제 공연이 있거나 콩쿠르 있으면 무조건 굶는 그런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또한 제가 무용수들에게 많은 얘기를 합니다. 굶지 말고 적절한 영양을 취하는 것이 우리가 그 에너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거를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 그다음에 어, 체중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제가 이제 같이 일러주고 있습니다. 필라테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막 필라테스는 진짜 요즘은 전국민 운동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인기가 있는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 필라테스에서도 어떻게 우리가 근육들을 다 연결해서 호흡이랑 연결해서 하는 거가 중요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이제 필라테스의 원리와 자이로토닉이랑 자이로키네시스의 원리를 통해서요, 무용수들이 이 원리를 어떻게 자기가 무용에서 잘 사용하고 그 시너지 작용을 일으킬 수 있게끔 하는 그 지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왔을 때 아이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 무호흡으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호흡으로 통해서 이 안쪽 근육하고 그다음에 속 근육을 연결해서 그게 과연 이제 큰 근육하고 가-, 어떻게 연결하는지를 이제 인지를 해주고요. 그 순서뿐만 아니라 이 친구들이 이 기구를 사용을 함으로써 자기가 스스로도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는 있습니다. 결국에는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신체를 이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요. 이름이 다르고 약간의 그 스프링의 차이, 기구의 차이지 어, 전혀 다른 근육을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약간의 방법적인 거는 틀리지만 결국에는 신체에 적용하는 방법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그 다음에 학교 모두 다 많이는 변화되기는 했습니다. 저희 때보다는. 어, 다쳤다 그러면 어, 일단 병원 가서 진단 받아와봐 하는데요. 그 진단 받는 것까지는 좋습니다만 그 위에 이제 무용수들이 충분하게 재활할 수 있는 시간들은 많이 부족해요. 스케줄, 그다음에 학업 그런 것들이 빡빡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좀 재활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되면 좋겠지만 사실 무용수들은 몸이 워낙 민감하고 예민하기 때문에 그거를 해줄 수 있는 어, 곳을 찾는다거나 아니면 그거를 찾았을 경우에 얘네들이 좀 충분하게 재활할 수 있는 어, 시간적 여유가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학교에서 그런 것들을 좀 서포트 해준다면 무용수들이 이제 자기 관리도 하면서 부상이 당했을 경우에 심리적인 위축이 안 되고, 아, 자기가 오히려 재활을 하고 나면 자기 몸이 훨씬 더 그 전 상태보다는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더 희망적인 거를 인지를 하고 어, 그렇게 관리를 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전문 무용수 지원센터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이제 부상당한 전문 무용수들 한해서 이제 지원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처럼 이렇게 엠오유가 맺어진 단체에서는 그 무용수들이 와서 이제 재활을 받을 때는 또 그 지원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용수들에 대한 인지가, 사회적인 인지가 저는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용수들에 대한 그 경제적인 지원이 나라에서 조금 더 해주면 무용수들도 아, 자기 직업에 대한 좀 자긍심을 갖고 그 무용수를 돕는 저희 또한 네, 또 자긍심을 갖고 서로 간에 윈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또한 학교에서도 어, 아프면 아이들이 사실 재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외부에서 그 무용수들을 어, 재활해 줄 수 있는 많은 단체들도 있고 좀 더 전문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문가들에게 맡겼을 경우 믿고 조금 시간적 여유를 두고 학생들이 재활을 잘 할 수 있다면 어, 건강하게, 지금은 은퇴 연령이 한 삼십 대를 보고 있어요. 네, 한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자기들이 사랑하는 춤을 무대에서 오랫동안 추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